또 졌으니까.
약 300m 앞 금호 사거리에서 구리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브레이크 아주 살짝 밟아줘. 살짝, 살짝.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풀어줘야지 이제. 살짝. 풀어줘야지.
아니, 풀면 박어.
구간입니다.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어?
풀어준다는 게 다 풀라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했잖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
이걸 이렇게 풀어주라고. 이해 못했어?
이해했어.
이어서 12m 앞 경유지 주변입니다.
네. 아이고. 야, 이건 완전히 그거 아니냐? 사각지대.
그치. 그래서 코너길에서 추월하는 애도 있잖아. 그거 모르고.
아, 무섭다.
그리고 뭐야, 그 산 정상에 도토리묵 먹으러 가면서.
도토리묵 갑자기 얘기는 왜 하는 거야?
아니 거기가 그걸로 유명해. 그 집이. 그 무슨 포장마차촌 하나 있거든? 근데 거기 이제 애들이 스포츠카 끌고 간단 말이야. 튜닝한 거.
아, 왜?
왜냐면 아니 거기가 드라이브 코스야.
맛집이라?
막 꼬불꼬불 돼 있으니까 불법 튜닝한 애들이 거기서 막 경주해.
아, 개 무섭다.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
왜 그렇게 여러 명 죽잖아. <laughs> 여러 명 죽고 불구되고.
어, 무서워. 무서운 얘기를 해.
경유지 부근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이렇게 도로 밖에서 대기하는 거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한 바퀴 돌아도 되고 저기서도 들어오는데?
아, 그래?
응. 여기서 들어가기 편하겠다. 그치?
응. 여기는 근데 진입로 되게
새로운 경로로
이쪽으로 좀 붙어서 가.
넓은 편이다.
안내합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왜냐면 이따 저기 돌 때 분명 힘들 거야. 최대한 넓게 도는 게 나을 것 같아.
이 정도?
응, 좋아. 가? 아니, 그러니까 넘어가서 있어. 넘어가서 대기. 안 걸리게. 정식. 치즈 할라피뇨 더블 쿼터 파운더였나?
응. 아직 아닌가? 갔다가 왜 저래?
진짜 이 운전하다 보면 예상이 안 돼. 그치?
어떤데? 괜찮지? 각 나오겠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너무 크게 돌았어 또?
살짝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지? 나도 알고 있어. 아, 더워.
창문 열어도 돼 이제?
응. 아, 안 돼.
아이씨.
아, 또 물자국.
아.
누나 집 가서 닦아 이제.
근데 어차피 주문하려면 내렸어야 됐어.
아, 이거 나는 새 타고 나서는 이거 이렇게 여는데?
아이씨, 짜증나.
저기요 이러고 그냥 이렇게 받아 진짜로.
진짜 바싹이긴 하다.
아니야, 이거 떼야 된다. 한번 지금 조정해 누나. 이쪽으로 핸들을 그냥 제자리에서 풀어봐. 브레이크 살짝 떼봐. 아니 아니, 다 완전 완전 꺾어야지.
됐어?
됐어. 다시 제자리에서. 됐다. 이제 저기 봐봐. 이렇게. 아니 거기 보라고.
어, 잠깐만, 잠깐만.
거기 부딪힌다고 지금.
안 부딪히는데?
뭐 하는데?
<laughs> 당황해서. 아슬아슬하다. 딱 붙어있어, 지금.
그래. 그거 왜 안 부딪히는데 이러고 있었어?
근데 여기도 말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고개를 빼고 말할 순 없잖아.
아니 소리가 들리잖아. 화상 통화가 아니잖아 지금.
할라피뇨 더블 코파치 세트 2개랑요. 맥카페 아이스 하나요. 네. 이제 차 괜찮아? 아니야? 괜찮은데?
지금 괜찮지?
어.
이제 어떻게 받을 거야 이거 멀어갖고.
너 배고프겠다. 너 먼저 차에서 먹어. 나는 집 가서 먹을 거니까. 어쩐지 약간 티칭이 예민하다 했더니 아직 좀 공복이라 그랬구나.
아, 배는 안 고파. 누나가 지금 운전을 엉망으로 하는 게 <laughs>
엉망은 아니지.
잘한 건 아니잖아.
그건 그래.
저 기계 만약에 쳤으면 진짜 유튜브 각이었는데.
아이씨.
그치? 개맛있어.
너 많이 먹어? 점심인데.
운전하면서 먹어봐봐 한번.
꼭 그런 걸 해야 돼. 보행 신호시? 그럼 가도 되는 거 아닌가?
지금 가도 돼.
그지?
응. 여기 안 내요. 확실히 스타벅스야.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서 있기만 한 일로 가던 거잖아.
아니지, 아니지. 여기가 입구잖아.
아, 어떡해? 돌아야지.
이렇게 우측으로 해서 여기로 나와서 다시 돌아. 우측으로. 훑고 왔다, 훑고 왔어. <laughs>
아, 집에 가고 싶어. 아, 진짜. 도르마무.
편집점, 편집점. 아, 이제 왔다. 어.
<laughs> 디티다, 디티.
음. 아, 그러니까.
여기는 안내요원도 있네. 아니,
안내원을 웃는다.
진짜?
음.
우리 이거 눈치 깠을까?
여기까지.
그냥 직선 DT는 없냐?
음.
<laughs> 들어가서 빠져나오는.
땅값이 비싸서. 아.
저 사이렌 오더했어요.
안녕하세요. 네, 주문번호 닉네임이 어떻게 되실까요?
2대 길이요.
아, 네, 앞으로 오세요, 고객님.
네. 저기 지훈아.
응?
다이소 가서 볼록 스티커 하나만 사와봐.
그건 왜?
저 점자로 만지고 열게.
아, 참.
왜 저렇게 저게 두 개가 헷갈리는 거야? 아, 정말. 안녕하세요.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말차.
아, 독립할 때 보네.
집에 가는 거 안 찍었는데?
역시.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오늘 유턴 많이 하네. 그거 아니야?
잠시 후 유턴입니다.
그 영화에서 유턴해? 아, 범죄도시, 범죄도시. 범죄도시 2편이었나?
일단 유턴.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뭐 나왔어.
어, 유턴해.
우리가 탄 거 아니잖아.
응. 보행 신호시. 오토바이. 아우.
왜? 잘했잖아. 아니야?
앙, 앙, 이게 일종, 우리들 명칭을 후까시 넣는다 그러거든? 어?
머리에 넣는 게 아니라?
어, 후까시, 앙, 앙, 후까시 넣는다고. 그러니까. 그것도 위협운전이야, 결국에는. 저 딸배한테 한 거지. 오케이?
미안합니다.
2시간. 지금 양평 도착했다, 지금.
아, 진짜.
근데 양평보다 존나 더 피곤하죠? 왜냐? 이런 시내 주행이 더 피곤하니까.
햄버거나 먹어, 씨.
와우.
어때, 더블? 느끼해?
잘 맛있어.